이 세계에 빙의당하는 걸 꿈꾸며 수많은 소설, 웹툰, 게임, 장르를 안 가리고 완결까지 본 뒤 5700자를 난사하던 주인공. 그리고 드디어 이 세계에 4살짜리 어린아이 몸에 빙의하는 데 성공하죠. 그런데 빙의한 세상은 자신이 읽었던 그 어떤 창작물들과도 전혀 다른 세상이었고, 시간이 흘러 빙의 30년차 마왕과 인류의 전쟁 속에서 특수부대로 활약하며 살아남고 4년 전 용사 파티가 마왕을 참살하는 데 성공해 이제는 엔딩 크레딧만을 기다리며 전쟁 고아들을 보호하는 고아원을 차려 한적하게 살던 주인공. 그런 주인공에게 새로 설립된 제국 아카데미의 전 용사 파티의 자제들이 모두 같은 해에 입학하게 되었으니 아카데미의 교직원이 되어서 그들을 비밀리에 보호해달라는 연락이 옵니다. 이 세계에 빙의한 지 어언 30년, 드디어 주인공은 이 세상의 장르가 아카데미물이란 걸 깨닫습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프롤로그에서 30년이 흘렀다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91화까지 보았습니다. 도입부 설정만 보면 알려지지 않은 전쟁 영웅인 주인공, 아카데미에 전세계의 유력자들의 후계자들이 모이고 그들을 주인공이 보호한다는 점에서 예전 공모전 우승작인 로판 속 공무원이 생각나는데, 정작 메인 스토리나 소설 분위기는 180도 다르게 전개되는 작품입니다. 일단 이 소설은 지난달 종료된 노벨피아 공모전 최우수상 수상작인데, 이번 공모전이 워낙 별로였다, 기대 이상의 작품이 없었다 이런 말들이 많아서 저도 보기 전부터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의외로 굉장히 재미있게 봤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스토리는 이 세상의 장르가 아카데미물이란 걸 깨달은 주인공이 아카데미물 클리셰인 테러와 파괴 공작을 하나씩 막아내면서 진행되는데, 초반부터 바로 느낌이 오지만 자잘한 개연성이 굉장히 탄탄하게 진행되는 소설입니다. 사실 클리셰라는 게 뻔하게 개연성이 좀 이상하게 진행돼도 소설이니까 창작물이니까 이러면서 넘어가는 요소가 있는 게 클리셰인데, 이 소설은 왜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게 되었는지, 왜 제국에서 가장 안전한 수도에 있는 고작 학교에 불과한 아카데미가 매일같이 테러를 당하는지, 도대체 제국의 첩보부들은 뭐하는 놈들이길래 매번 테러를 막기는커녕 예송조차 못하는지, 이런 아카데미물 클리셰와 개연성 부족한 부분을 자세히 짚고 넘어가고 이런 자잘한 부분에 대한 개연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세계관도 초반에는 뻔한 듯하지만 뒤로 갈수록 새로운 설정들과 숨겨진 뒷이야기가 나오면서 점점 탄탄해지는데, 간단하게 세계관을 설명하면 중세 판타지 기반의 마왕과 용사가 있었고 마족, 드워프, 엘프 같은 이종족도 있으며 신성력, 마법사, 마력을 써서 몸을 강화하는 기사가 있는 평범해 보이는 세계관인데, 과학기술은 어느정도 발전한 근대 배경이라 낮은 수준의 총기류가 보급화되어 있으며 열차나 비행선 같은 것도 존재하는 세계죠. 그리고 판타지 세상에 총기류가 등장하는 만큼 기사나 마법사 같은 기존 강자들이 총기류와 파워 밸런스가 어떻게 맞는지도 중요한데, 이런 부분은 소설의 개성을 살리면서 탄탄하게 해놓았습니다. 소설을 볼 때 자잘한 설명과 설정이 탄탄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께 좋은 소설이고, 그렇게 자잘한 설정이 탄탄하면서 막상 메인 스토리 전개도 그닥 느리지도 않죠. 메인 스토리 이야기를 더해보면 일단 개그 요소가 굉장히 많고 소설 전체적으로 재미있게 진행되는데 깊이 있는 스토리가 아예 없는 것도 아닙니다. 주로 주인공의 과거 관련해서 깊이 있는 스토리들이 있는데 너무 소설이 어두워지지는 않게 적절하게 조절을 잘하시죠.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딱 거부감 없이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수준의 가짜 피폐이며 개그 요소 많고 착각물 요소도 좀 있는데 개연성을 희생하는 방식의 개그는 아니라 개연성은 탄탄합니다. 그런데 이 소설 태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면 판타지 태그야 판타지 소설이 맞고 먼치킨 태그는 주인공이 넘사벽 먼치킨은 아니더라도 인간계 최강계 수준은 맞아서 맞긴 한데 아카데미랑 하렘은 일반적인 다른 소설들하고는 느낌이 많이 다르긴 합니다. 우선 아카데미는 메인 스토리에서 아카데미에서 벌어지는 테러를 막는 에피소드가 꽤 있으니 말이 안 되는 건 아닌데 주인공이 학생도 아니고 교사도 아닌 정원사라서 일반적인 흔한 아카데미물 느낌보단 아카데미 첩보물 느낌이 더 강하고, 하렘 태그는 일단 주인공을 좋아하는 여자가 많은 하렘물이긴 한데 주인공이 여자보다 자기 도끼와 수염을 더 사랑하는 캐릭터라 연애 요소는 여캐들이 일방적으로 주인공을 좋아하고 주인공은 눈치 없이 철벽치는 방식으로 진행돼서 연애 요소는 개그물에 더 가깝긴 합니다. 정리를 하면 주인공이 숨겨진 전쟁 영웅 베테랑인 설정을 좋아하고 자살한 개연성이 탄탄한 상황에서 개그 요소 많게 진행되는 소설을 좋아하면 꼭 한번 봐볼만한 소설입니다. 물론 메인 스토리가 선과 악이 어느 정도 나눠져 있는 전개라 엄청 깊이 있는 스토리를 기대하면 좀 안 맞을 수 있지만 그렇다고 마냥 가벼운 것도 아니라 소설을 볼 때 편안하게 주인공을 응원하며 보는 걸 원하시면 잘 맞는 소설입니다. 마지막으로 히로인은 앞에서도 말했듯 하렘이며 로맨스물보다는 개그물이긴 하지만 그래도 히로인이 여러 명인 건 맞아서 하렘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봐야 하는 소설입니다. 제가 매기는 프롤로그에서 30년이 흘렀다의 평점은 세계관 3.5점, 스토리 전개 3.5점, 주인공의 지능 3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3점, 개그 요소 매우 많음, 스토리의 깊이 무거움입니다. 리뷰 총평은 개그 요소 많은 유사 아카데미 먼치킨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봐볼만한 소설입니다.